남해안별신굿 중요 무형문화재 제팔십이 호. 경상남도 통영시와 거제도를 중심으로 하여 남해안 지역에서 행해지는 마을굿이다. 어민들의 풍어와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제로 별신굿의 별신은 현지에서 별손, 별손 등으로 불리는데 이 굿은 게, 즉 바다를 먹이는 굿이라고 하고 있다. 제의는 주로 음력 정월 초하루에서 보름 사이에 행해진다. 굿당은 보통 마을회관에 꾸미며 제물은 매, 떡, 삼색과일, 생선찜, 생선전, 생선포, 나물 등으로 치러지는데 동해안 지역에 비하여 간단히 차리는 편이나 각 가정에서 한 상씩 차려와 문 밖에 내놓는 거래상이 볼만하다. 당산굿, 당산 할아버지를 위해 주고 맞이하는 굿이다. 마을 이장은 지동궤, 즉 마을의 호적, 인야, 문서 등을 보관하는 궤를 들고 와 당산목 앞에 바치고 그 앞에 간단한 제상을 차리고 무녀는 큰 머리에 회자를 입고 손수 징을 들고 치면서 사방에 절을 하고 굿을 하다가 이장과 마을 사람들에게 복잔을 내리기도 한다. 당산제를 마치고 삼한대를 앞세워 굿하는 장소로 내려온다. 마을 앞 선착장으로 이동하여 용왕굿을 시작하는데 지난 한 해를 감사하고 올 한 해 풍어와 마을의 안녕을 기원한다. 무인이 시나이 가락에 맞춰 소지를 태우고 사해 용왕신에게 바람과 풍랑길을 막아 주길 바라고 선박의 선원의 안전과 만선의 풍어를 기원하는 굿이다. 풍어 기원, 마을 안녕, 수로 안전, 주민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것이다. 별신굿의 악기 편성은 장구, 징, 북, 피리, 대금, 해금, 아쟁 등으로 구성되고 징과 장구 등이 타, 장구 등의 타악기 합주와 피리, 대금, 아쟁 위주의 시나위 합주로 진행하는 것이 특징이다.
용왕굿은 마을의 바닷가에서 용왕님을 위해 또 바다에서 죽은 어민의 원혼과 바다에 떠도는 잡귀, 잡신을 달래주며 해상의 안정과 풍어를 기원한다. 연고가 있는 가정에서는 용왕상을 차려오며 굿이 끝난 뒤에 소지를 올리고 백지에 음식을 산 용왕밥을 바다에 던진다. 굿거리에서 무녀는 부채 등을 사용하고 악사는 장구, 징, 꽹과리 등을 사용하며 이따금 북을 사용하기도 한다. 특히 굿의 시작과 끝 무렵에는 대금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다. 남해안 별신굿은 동해안 별신굿과 더불어 오랜 전통을 지니고 있고 특히 이곳 수산마을의 별신굿은 이백오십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니 관이 그 신앙성과 예술성, 놀이성 면에서도 뛰어난 공연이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대중이 참여하지 못한 것이 유감스럽다. 이 공연 보존을 위하여 노력한 거제시 문화원과 관계자의 노고에 감사를 드린다.